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영원히 썩지 않는 우유 그 실체는, 네, 많은 언론 방송에서 이 영원히 썩지 않는 우유 문제 다루고 있는데 이 실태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기자분들이. 그래서 이거를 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이 영원히 썩지 않는 우유, 이 종교를 영썩교라고 해야 하는지, 네, 영원히 썩지 않는 우유 종교, 네, 또는 뭐 우유 영생교, 네, 우유가 영원히 산다, 네, 영원히 썩지 않는다, 우유 영생교라고 해야 하는지, 영생우유교, 네, 영원히 살고 있는 우유교라고 해야 하는지 참 고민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그 교주의 이름을 적어도 성명권이다 해갖고 유튜브가 채널된, 유튜브 채널이 삭제된 그러한 사례가 있고요. 네, 뿐만 아니라 이름을 변형하여 불렀다, 김철수인데 김땡땡이라고 불렀다 해가지고 또 채널이 삭제된 사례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공익을 위한 사실 직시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그 표현의 자유를 보장을 해주죠. 그게 대한민국 헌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잘못했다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감옥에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 보면은 대통령 그 이름이나 얼굴을 가립니까? 네, 그러지 않죠. 그냥 밝힙니다. 예, 그래서 공익을 위한 사실 직시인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유튜브에서는 아주 편파적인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교주 이름이나 그 시설 이름을 지금 특정하지 못하는 부분을 그것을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영원히 썩지 않는 우유 그 실체를 알기 위해서 많은 그 기자분들이 이제 시간이 없겠죠, 아마도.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종합적인 검증이 어려울 텐데, 그동안 많은 유튜버들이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걸 많이 파헤쳤어요. 근데 이제 채널 삭제가 되면서 영상 자료들이 많이 날아갔는데, 그런 차원에서 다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무 위키를 보게 되면은 이 나무 위키에 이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나무 위키 썩지 않는 우유, 네, 여기 보면은 우유에 교주 사진을 붙여놓으면 상하지 않고 그대로 치즈가 되며, 이는 교주 에너지를 증명하는 현상이라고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무려 수백 년 전에 루이 파스테르가 백조목 플라스크 실험을 통해 밝혀냈듯이 멸균 상태의 음식은 밀봉해 놓으면 상하지 않는 게 정상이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뭐 통조림도 8년 10년을 가죠. 네, 같은 원리예요. 그리고 뭐 3분 카레, 이런 그 레토르트 제품들도 보면은 이런 원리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네, 시중에 판매되는 우유는 모두 살균 멸균된 제품이기 때문에 옮기는 과정에서 균이 들어가지 않게 충분히 주의를 기울여서 깨끗하게 씻은 병에 밀봉하면 교주 사진 부착 여부와 상관없이 모두 상하지 않고 치즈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유에 이 교주 스티커나 이름을 적으면 빠르면 일주일에서 한 달 사이 우유가 흰색 고체와 물로 바뀌는데 이를 자칭 이제 썩지 않는 우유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수차례 아픈 곳에 바르거나 음용하면 병이 깨끗하게 낫는다고 하며, 네, 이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주장은 어디까지나 지지자들의 주장일 뿐이다. 이렇게 이제 나무 위키는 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교주는 앞으로 교주 이름이나 사진이 들어간 우유가 대기업에 진출하여 우리나라 우유 판매에 혁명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추가된 내용이 2023년 11월 26일 경찰과 소방당국 등에 따르면, 네, 23일 오전 10시 30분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이 시설에서 제공하는 우유를 마셨다. 내용의 119 신고가 접수됐다라는 내용이 추가가 된 정황이고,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전에도 썩지 않는 케이크다 해가지고 본인의 에너지를 주장을 했는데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이것이 10단 케이크인데 6단은 스티로폼으로 만들어진 가짜고, 위에 4단인 생크림이 아니라 수십 년 이상 반영구적 보관이 가능한 장식용 슈가 케이크, 설탕 케이크로 밝혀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이 거짓말로 이 감옥살이를 했어요. 그래서 과거에 박근혜 한나라당 전 대표하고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거짓말을 해댄 거죠. 또 부시 대통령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 거짓말을 해대가지고 1년 6개월 감옥살이를 했고, 지금도 박정희 비선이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그리고 또 이병철 양자였다 해가지고 이 문제로 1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은 정황입니다. 2심이 전개되고 있는 정황이에요. 공통점이 거짓말이죠. 앞에서는 금욕주의자다, 그리고 뒤에서는 여성 성추행 의혹이라든지 또는 내연녀 또는 사실혼 관계 여성 문제가 언론에 크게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무소유다 하면서 고급 승용차뿐만 아니라 본인이 또 많은 재산을 축적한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방송 보도를 통해서 나타났습니까? 앞뒤가 안 맞는 그러한 부분들이 많은 거죠. 그리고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예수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뭐 예수인 것처럼 예수의 십자가 이 못 박힌 자국인 것처럼 그런 것들을 드러내기도 하고, 그리고 본인 입으로 예수가 아버지라 부르던 자, 그 자가 자신인 것처럼 발언을 하고, 뿐만 아니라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본인인 것처럼 끊임없이 암시를 주는 그러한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입으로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네, 그래서 본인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그 신이 이제 사람의 몸을 입고 왔다, 뭐 이런 식의 발언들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고, 처녀 몸에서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미륵불, 뭐 정도령, 메시아, 절대자, 뭐 이런 등등의 암시를 계속 주고 있는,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을 신격화시켜 가지고 그리고 이 공포와 세뇌, 네, 또 본인이 사람의 생명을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다, 이 공포감이죠. 굉장한 공포죠. 인간에게 죽음이라는 부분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가스라이팅, 심리적 조작, 이런 부분들이 충분하게 다뤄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지금 MBC에서 보도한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 짜증나 고맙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썼어요. 근데 고맙습니다 라고 계속 얘기한 밥은 효묘가 이렇게 곱게 피어났고, 그리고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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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은 폭삭 썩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교주가 김철수다 그러면은 김철수라고 썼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교주에 대해서 맹신 광신하면은 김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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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런 효과가 나타나겠죠. 효묘가 아름답게 곱게 핀 효과가 나타나고, 그렇지 않고 뭐 교주에 대해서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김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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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게 썩어버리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교주의 이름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긍정 에너지의 영향을 받은 거죠. 이런 것들을 교묘하게 교주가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교묘하게 이런 부분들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신비로운 과학의 세계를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본인을 신격화하고, 심지어는 이 우유를 신격화하고 본인의 종교시설을 신격화하는데 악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살펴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플라시보 효과거든요. 플라시보 효과. 그래서 문화일보 보면은 플라시보 효과 녹내장 환자 안압 10%를 낮췄다. 이건 과학이에요. 과학. 네, 그리고 믿음, 소망, 플라시보, 마음이 암을 치료합니다. 헬스조선에서 나왔는데, 긍정적인 마음이 결국에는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네, 이건 과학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을 맹신하고 광신하는 자들이 이 우유를 만들면은 효과가 많이 나타난다. 그렇지 않은 뭐 안티들이 만들면은 효과가 안 나타날 수 있다. 뭐 이런 등등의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과학의 원리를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주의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지금 언론방송이 전방위적으로 다뤄야 된다. 그리고 그동안 많은 유튜버들이 이걸 다 밝혔어요. 네, 교주의 속임수에 대해서 심지어는 돌덩이가 외계에서 왔다, 외계에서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돌덩이를 숭배하는 건데 돈도 꽂고 뭐 소원도 빌고 막 이러는 건데, 그런데 만약에 그 돌덩이가 외계에서 왔다 그러면은 과학자들이, 세계 과학자들이 난리가 나겠죠. 네, 그런데 이 돌 제조업체 이 관계자하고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은 충분히 그 특허받은 공법으로 그렇게 깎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러나 조금만 분석해보면 알 수 있는 것을 악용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우유에 본인 사진을 붙이는데 그 사진은 가격이 비싸지 않죠. 근데 이 뒤에 줄줄이 따라오는 게 뭐냐면은 네, 대천사 1억 원, 네, 그리고 천국 티켓 300만 원, 그리고 만사형통 부귀영화를 누리게 한다, 죄사함을 해준다라는 축복이 100만 원, 이런 것들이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건축헌금, 네, 본인이 이제 건축을 하는데 이 세뇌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거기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뿐만 아니라 본인이 많은 그 자기의 그 종교시설 이름을 가지고 많은 또 부동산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에서 본인의 이득을 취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여러 그 언론 방송을 통해서도 보도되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본인이 이제 계속 세력 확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봐야 된다. 연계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거죠. 네, 그리고 본인의 그러한 또 사진을 적용한 마치 그것이 영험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판매되고 있는 각종 물건들. 일본에서도 한 종교가 평범한 물건을 마치 영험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비싸게 판매하다가 결국에는 이 종교법인 해산 청구까지 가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졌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도 그렇고 또 언론방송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거를 총체적인 부분에서 분석하고 접근해 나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이게 왜 그럴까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파헤친 그런 유튜버들이 많이 있다. 그런데 그 채널들이 삭제돼 갖고 영상들이 올라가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주셔야 할 것입니다.